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기역학 홀튼 삼 장에 대한 문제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존의 일 장과 이 장도 다 제 채널에 있는 만큼 일 장과 이 장 풀이를 먼저 보신 다음에 삼 장 풀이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삼 장에 대한 문제풀이를 해보겠습니다. 개봉 박두! 그러면 가장 먼저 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단 일 번 문제를 보시면은 비행기가 동쪽으로 초속 이백이십오 미터 퍼 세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층에 있는 공기도 역시 북동쪽으로 초속 이백 미터 불고 있다고 합니다. 자, 만일 이 비행기가 등하면을 난다고 하면은 과연 고도 변화는 어떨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지금풍 공식을 가져왔습니다. 에프브이지는 로분의 일 라운드 X분의 라운드 P이고 이것은 곧 라운드 X분의 라운드 파이랑 같은 것인데요. 여기서, 여기서 라운드 파이라는 것은 곧 G 라운드 Z랑 같으므로 여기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은 G분의 에프브이지는 곧 라운드 X분의 라운드 B라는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아까 문제에서 상층에 있는 공기 속도는 초속 이백 미터 퍼 세크인데요. 그 다음에 비행기가 지나가는 속도는 곧 지상에서의 공기 속도라고 보고 이백이십오 미터 퍼 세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그림을 보시면 공기는 아까 이쪽 방향으로 갔고, 그 다음에 비행기, 즉 지상에서 보는 관점에서는 비행기는 이쪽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실질적으로 브이지라는 것은 위에 있는 공기하고 아래에 있는 공기의 차이인 이쪽 방향이 되는 것인데요. 그러면은 일 대 이 대 루트 삼 법칙에 따라서 브이지는 곧 백 미터 퍼 세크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브이지를 구했기 때문에 이제 문제만 풀면 되는데요. 아까 라운드 X분의 라운드 G라는 것은 곧 G분의 에프브이지랑 같으므로 그냥 G는 구 점 팔공육 그리고 F는 십의 마이너스 사 승에다가 백을 곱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킬로미터당 일 미터라는 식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일 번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실제 바람이 지금풍의 오른쪽 삼십 도 방향으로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풍이 초속 이십 미터 퍼 세컨로 하면은 풍속의 변화율은 얼마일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아까 문제에서 말한 것처럼 일단 지금풍의 값이 주어졌고 게다가 실제 바람은 지금풍의 오른쪽 삼십 도 방향이라고 방향이 주어졌습니다. 자, 우리가 아는 지금풍의 공식, 즉 브이지는 F 로분의 일에다가 라운드 X분의 라운드 P, 그리고 문제에서는 Y 방향이 없기 때문에 이 자체가 곧 델 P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델 P라는 것은 곧 F 로 브이지가 될 것인데요. 아까 문제에서 브이지는 곧 이십 미터 퍼 세컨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대입만 하면 됩니다.
자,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바로 풍속의 변화율인데요. 그러면은 무엇이냐? 디티분의 디브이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디티분의 디브이라고 하는 식은 곧 수평운동 방정식에서 가져오면 되는데, 자, 수평운동 방정식은 디티분의 디브이는 마이너스 기압 경도력 더하기 뭐식이지만 지금 다른 건 다 무시하고 기압 경도력만 고려를 하면은 곧 이 식은 곧 마이너스 라운드 S분의 라운드 파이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라운드 S분의 라운드 P라고 하는 식은 곧 del P 사인 삼십 도인데요. 아까 여기서 del P를 여기서 구했기 때문에 이거 대입하게 되면은 그러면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미터 per sec가 되는데 이게 바로 이 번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네, 삼 번 문제는 상당히 어려운데요. 바로 토네이도를 응용한 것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토네이도가 일정한 각속도 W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토네이도에서는 중심에서의 기압이 P는 P sub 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알티 분의 오메가 제곱 R sub 제로 제곱으로 표현될 수 있음을 유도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아는 토네이도는 바로 선형풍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선형률 공식을 가져왔는데요. R분의 V 제곱은 마이너스 라운드 N분의 라운드 파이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V는 곧 루트 R 곱하기 라운드 N분의 라운드 파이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R이라는 것은 곧 토네이도 회전축과의 거리가 될 것인데, 그러면은 여기 있는 N하고 여기 있는 R도 모두 다 small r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small r분의 V 제곱은 마이너스 로분의 일 라운드 small r분의 라운드 P, 그리고 어시 그리고 P는 로 알티라고 하는 식을 가져오게 되면은 마이너스 P분의 알티 곱하기 라운드 small r분의 라운드 P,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은 P분의 라운드 P가 있으므로 마이너스 디엘엔피에다가 마이너스 small r분의 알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회전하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R이랑 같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식을 모두 다 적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integral P sub 제로부터 영까지 디엘엔피는 곧 알티분의 오메가 제곱 integral R sub 제로분의 제로 R 디알이 될 것인데요. 그러면은 ln P sub 제로분의 P는 곧 마이너스 이알티분의 오메가 제곱 R sub 제로 제곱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엘엔을 풀고 exponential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P는 곧 피 제로 exponential 마이너스 이알티 분의 오메가 제곱 곱하기 R sub 제로 제곱이 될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이 식이 바로 아까 문제에서 말한 식과 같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다음과 같이 유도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당 백 미터 지위고도 경도를 이루고 있는 등압면 상에서 지균풍의 풍속을 계산하고 위 조건과 같은 기압 경도를 가지면서 곡률 반지름이 뿔마 오백 킬로미터인 경우 경도풍의 풍속을 비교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여기 있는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근풍. 자, 브이지는 마이너스 로 F분의 일 라운드 M분의 라운드 P인데요. 그냥 다 대입하게 되면은 십 미터 per sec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문제에서 말한 지근풍이 될 것이고요. 그러면은 경도풍을 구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경도풍 해는 바로 V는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 뿔마 사분의 F제곱 R제곱 빼기 로분의 R 곱하기 라운드 M분의 라운드 P의 이분의 승입니다. 근데 이 식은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 뿔마 사분의 F제곱 R제곱 더하기 에프알비지의 이분의 승과 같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식을 쓸 것입니다. 자, 그러면 풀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뿔마 오백 킬로미터 다시 뿔마 루트 사분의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의 제곱 뿔마 오백 킬로미터의 제곱 빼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곱하기 뿔마 오백 킬로미터에다가 십 곱하면은 되는 것인데, 그러면은 뿔마 이십오 뿔마 루트 육백이십오 뿔마 오백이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 있는 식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정상 저기압, 정상 고기압, 이상 저고를 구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정상 저기압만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강의했던 자료에 의하면은 정상 저기압은 플러스 근이었는데요. 그러면은 이 식을 다 넣게 되면은 팔 점 이오 미터가 나오고요. 정상 고기압은 마이너스 근이다가 플러스를 넣게 되면은 십삼 점 팔이 나오고, 이상 저기압에서는 여기는 다 플러스고 다 플러스만 두게 되면은 오십팔 점 오, 그리고 이상 고기압도 삼십육 점 이가 나옵니다. 즉 다음과 같은 식대로 계산하게 되면은 이렇게 정상 저고 또 이상 저고에 대한 풍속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 번 문제에 대한 답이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오 번 문제는 정상 고기압의 경도풍 풍속 그리고 동일한 기압 공도에서의 지근풍 풍속을 비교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경도풍. 자, 경도풍 해를 갖고 왔는데요. 이거는 아까 앞에서 말한 대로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 뿔마 사분의 F제곱 R제곱 더하기 에프알비지의 영 점 오 승이 될 것입니다. 자, 아까 정상 고기압이라는 것은 곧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요. 일단 V가 최대여서 이거하고 이거는 모두 다 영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브이지를 구하자면은 여기 있는 식만 갖고 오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에프알 그리고 V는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이므로 정상 고기압에서의 지근풍 풍속은 경도풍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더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번 문제는 수식을 유도하는 게 나왔습니다. 등온 좌표계에서 지금 평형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쓸 수 있음을 유도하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여기 있는 점이 바로 P sub A, 여기 있는 점은 P sub C, 여기 있는 점은 P sub B가 될 것이고, 여기 있는 길이는 델타 X, 높이는 델타 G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림을 보시면은 델타 X 분의 P sub B 빼기 P sub A, 즉 이것은 곧 델타 X분의 P sub C 빼기 P sub A 더하기 델타 G분의 P sub B 빼기 P sub C에다가 round X분의 round Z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limit를 영으로 취하게 되면은 이 식은 델타 X분의 델타 P 그리고 T는 상수에다가 이것은 round X분의 round P, G는 상수 더하기 round Z분의 round P 곱하기 round X분의 round G가 나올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 있는 식을 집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에 대해 풀게 되면은 round X분의 round P의 G는 상수가 되는 것은 그 round X분의 round P의 T는 상수 빼기 round G분의 round P 곱하기 round X분의 round G에다가 T는 상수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디피는 마이너스 rho G 디지라고 하는 식을 쓰게 되면은 이 식은 바로 round X분의 round P에다가 T 상수 빼기 rho G round X분의 round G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는 지근풍 공식은 바로 브이지는 F 로분의 일 round X분의 round P였는데요. 그럼 여기서 에프비지는 로분의 일 round X분의 round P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아까 자, 그럼 아까 여기 있는 자리에다가 이거를 대입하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식에서 지디지는 d phi 그리고 P는 rho 알티라고 하는 식을 쓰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풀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에프비지는 round X분의 round 알티 엘엔피 더하기 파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육 번 문제에 대한 풀이 유도 과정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칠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원형 저기압 중심에서 동서남북 오백 킬로미터에 위치한 공기 입자의 유적에 대한 곡률 반지름을 각각 결정하라고 하고 있고, 자, 저기압은 동쪽으로 초속 십오 미터로 이동하고 있고, 지균류는 어디에서나 접선 풍속 십오 미터 퍼 세크를 갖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책에서 봤던 것처럼 유성 공식은 R sub S는 R sub T에다가 일 빼기 B분의 C 코사인 알파를 곱한 것인데요. 일단 문제를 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지근풍, 즉 B는 십오 미터 per sec다가 C는 십오 미터 per sec 똑같고, 그리고 R sub S는 오백 킬로미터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 B하고 C가 같으므로 다 날아가게 되면은 R sub S는 R sub T에다가 일 빼기 코사인 알파를 곱한 것과 같을 정도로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보시면은, 자, 그러면은 저기압 동쪽에서는 각도가 구십 도가 되므로 코사인 구십 넣게 되면은 영이 되므로 알티는 그냥 그대로 오백 킬로미터, 저기압 북쪽에서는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알파가 백팔십 도에서 일 더하기 일이 되어서 이분의 R sub S, 즉 오백 킬로미터의 절반이 될 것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서쪽은 동쪽이랑 같고, 다만 저기압 남쪽에서는 일 빼기 일이지만 여기서는 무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칠 번 문제의 답은 오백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영 혹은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 번 문제는 아까 칠 번에서 구했던 거랑 이어지는 것인데요. 칠 번에서 구한 네 곳의 경도풍과 지금풍에서의 풍속을 비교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문제에서는 정상적인 저기압, 즉 원형의 저기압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저기압이랑 같으므로 정상 저기압에 대한 경도풍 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R이 곧 R 더블 T라고 썼는데요. 아까 칠 번 문제에서 브이지라는 것은 곧 여기 있는 십오랑 같으므로 굉장히 쉽습니다. 자, 브이지는 십오만 넣고 아까 앞에서 구한 것처럼 알티만 대입하게 되면은 저기압 동쪽과 서쪽은 V는 십이 점 일 미터 per sec, 저기압 북쪽에서는 십 점 오 미터 per sec, 다만 남쪽에서는 알티가 무한대이므로 그냥 V는 곧 브이지가 되어서 똑같이 십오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팔 번 문제의 답은 저기압 동쪽과 서쪽은 십이 점 일, 북쪽에서는 십 점 오, 남쪽에서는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압 경도가 영으로 접근함에 따라 정상 고기압의 경우 경도풍은 지금풍으로, 또한 이상 고기압의 경우 관성류로 됨을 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보시면은 기압 경도가 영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아는 공식에서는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 뿔마 사분의 에프제곱 알제곱 더하기 에프알 비지의 영 점 오 승은 곧 이거랑 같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수학 공식에서 일 더하기 알파 비승이라는 꼴이 있을 때 만약에 A가 영에 수렴하게 되면은 이는 곧 일 더하기 에이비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식을 갖고 오겠습니다. 일 더하기 에프알 분의 사 비지 영 점 오 승이 곧 일 더하기 A의 비승인데요. 아까 문제에서 기압 경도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즉 A라는 것이 영에 수렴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일 더하기 에이비를 하게 되면은 일 더하기 에프알 분의 이 비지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식을 대입하게 되면 V는 곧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 뿔마 이분의 에프알에다가 일 더하기 에프알 분의 이 비지랑 같은데, 여기서 이분의 에프알 앞으로 빼게 되면은 이분의 에프알 대괄호 마이너스 일 뿔마 일 더하기 에프알분의 이 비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정상 고기압에서는 근이 플러스이므로 그냥 V는 브이지, 즉 지금풍이 될 것이고, 다만 이상 고기압에서는 마이너스 근인데요. 그러면은 V는 마이너스 에프알이 됩니다. 브이지는 지금풍, 마이너스 에프알은 관성류이므로 문제에서 말한 대로 정상 고기압은 지금풍이랑 되고 이상 고기압은 관성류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과정은 여기 있는 식을 보시면은 V가 브이지가 된 이유, 그리고 V가 마이너스 에프알이 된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칠백오십 밀리바와 오백 밀리바 사이에 있는 층의 평균 온도는 동쪽으로 갈수록 백 킬로미터당 삼 도 감소합니다. 만일 칠백오십 밀리바의 지금풍이 남동풍으로 초속 이십 미터라고 하면은 오백 밀리바에서의 지금풍속이랑 풍향은 얼마일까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아까 문제에서 칠백오십에서 오백 헥토파스칼 사이의 층의 평균 온도는 동쪽으로 갈수록 백 킬로미터당 마이너스 삼 도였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라운드 X분의 라운드 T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칠백 헥토파스칼의 지금풍이라는 것은 곧 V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문제에서 남동풍이라는 것은 곧 백삼십오 도랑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 풍속은 곧 이십 곱하기 사인 백삼십오를 하게 되면은 십사 점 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온도풍 공식은 바로 상층의 풍속 빼기 하층 풍속의 차이인데요. 그러면은 유티라는 것은 곧 유오백 빼기 유칠백오십인데요. 그러면 유오백이라는 것은 곧 유칠백오십 빼기 유티가 될 것입니다. 다만 문제에서 round Y분의 round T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동서 온도풍, 즉 U sub T는 제로가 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마이너스 십사 점 일입니다. 그리고 브이오백도 마찬가지로 십사 점 일 빼기 V sub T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V sub T라는 공식은 바로 F분의 R 곱하기 round X분의 round T ln 오백분의 칠백오십인데 이것은 곧 다음과 같은 식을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십사 점 오 미터 per sec가 될 것입니다. 그럼 여기 있는 식에서 V sub T를 대입하게 되면 브이오백, 즉 오백 헥토파스칼에서의 남북 풍속은 곧 마이너스 이십 점 사, 그리고 오백 헥토파스칼에서의 동서 풍속은 곧 마이너스 십사 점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싶은 V를 구하고 싶으면은 곧 U제곱 더하기 V제곱의 루트인데 그럼 다음과 같이 이십오가 나옵니다. 따라서 십 번 문제의 답은 바로 이십오 미터 per sec가 될 것이고, 그리고 방향은 아크탄젠트에다가 우리가 아까 구했던 풍속을 넣게 되면은 삼십사 점 오 도가 나옵니다. 이에 따라 십 번 문제 답은 바로 이십오 미터 per sec, 그리고 방향은 삼십사 점 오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문제는 아까 앞에서 풀었던 십 번 문제랑 이어지는데요. 자, 십 번에 이어서 칠백에서 오백 헥토파스칼의 평균 온도 이류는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전미분이라는 것은 곧 편미분 더하기 이류인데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디티분의 디티라는 것은 곧 round T분의 round T 더하기 V dot del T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V dot del T라는 것은 곧 유브이더블유에다가 엑스와이 Z꼴로 되어 있는 형식인데, 우리는 여기서 Y하고 Z도 없기 때문에 그냥 V dot del T는 U bar분의 round X분의 round T bar랑 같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U bar라는 것은 곧 칠백이랑 오백 헥토파스칼에서의 바람의 평균인데요. 그러면은 아까 앞에서 유오백은 유칠백오십이랑 같은데 이것은 곧, 이것은 곧 마이너스 십사 점 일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분의 십사 점 일 빼기 십사 점 일 하게 되면은 이것도 그대로 마이너스 십사 점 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십 번 문제에서 칠백오십에서 오백 밀리바의 온도 이류는 동쪽으로 갈수록 백 킬로미터당 마이너스 삼 도였는데요. 이것이 곧 round X분의 round T였습니다. 그냥 넣게 되면은 V dot del T라는 것은 여기서 갖고 온 숫자, 여기서 갖고 온 숫자만 넣게 되면 사 점 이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도 per sec가 될 것인데, 여기다가 삼 점 육 배를 곱하게 되면은 시간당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나옵니다. 이에 따라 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시간당 마이너스 일 점 오 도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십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북위 사십삼 도에서 공기의 연직 기동이 처음에는 구백에서 오백 헥토파스칼 사이에 등고 상태이다. 자, 구백 밀리바에서 지금 풍이 남풍으로 십 미터 per sec이고 칠백 헥토파스칼에서는 서풍으로 십 미터 per sec, 오백에서는 서풍으로 이십, 자, 그러면은 구백에서 칠백 헥토파스칼, 칠백에서 오백의 평균 수평 온도 경도를 계산, 그리고 각 층에서의 온도 이류 변화율을 계산하라고 주어졌습니다. 아, 이거 되게 많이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아까 문제에서 구백 헥토파스칼에서는 십, 남풍, 칠백에서는 서풍으로 십, 오백에서는 서풍으로 이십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온도풍 공식은 곧 마이너스 F분의 R, round Y분의 round T, ln 피투분의 피원인데요. 이거에서 round Y분의 round T만 뽑게 되면은 round Y분의 round T라는 것은 곧 마이너스 F ln 오백분의 칠백 분의 알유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온도풍이라는 것은 곧 상층 지금풍 빼기 하층 지금풍 풍속인데요. 자, 오백에서 칠백 헥토파스칼에서의 유티라는 것은 곧 오백에서의 풍속은 이십, 칠백에서는 십이었으므로 그냥 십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칠백에서 구백이라는 것은 마찬가지로 십인데 구백에서는 서풍계열이 없으므로 그냥 빼기 영 해서 십. 그 다음에 V를 구하겠습니다. 다시 오백 빼기 칠백은 영 빼기 영으로 영, 칠백에서 구백은 영 빼기 십이었으므로 마이너스 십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유티와 브이티를 대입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오백에서 칠백 헥토파스칼 사이에서의 남북 온도 변화율은 마이너스 일 점 삼 도 per 백 킬로미터, 칠백에서 구백에서의 남북 온도 변화율은 마이너스 일 점 삼구 per 백 킬로미터. 반면에 오백에서 칠백 헥토파스칼 사이에서의 동서 온도 변화는 영, 그리고 칠백에서 구백 밀리바의 동서 온도 변화율은 마이너스 일 점 삼구 도 per 백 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식을 가지고 문제를 풀 것인데요. U bar와 V bar라는 것은 이분의 아래 더하기 위의 바람 이므로 각각 오, 십오, 오, 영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온도 이류라는 것은 곧 V dot del T였는데요. 이것은 곧 U bar round X분의 round T 더하기 V bar round Y분의 round T였는데 여기서 이건 없으므로 U bar round X분의 round T가 답입니다. 그러면 칠백에서 구백 밀리바는 마이너스 일 점 삼구, 여기다 삼천백 곱하게 되면은 영 점 오 도 per hour. 그리고 오백에서 칠백은 여기도 영, 여기도 영이므로 그냥 빵이 되어서 십이 번 문제의 답은 칠백에서 구백 밀리바에서 시간당 영 점 오 도 상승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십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는 넘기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경도풍 방정식에 따른 정상 고변 판별한 것을 남반구에 대해서도 진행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봤던 이 방정식은 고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 뿔마 사분의 F제곱 R제곱 더하기 에프알비지의 영 점 오 승입니다. 그럼 남반구에서는 저기압은 시계 방향, 고기압은 반시계 방향이므로 R은 음수, 그리고 고기압은 R은 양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다만 남반구에서는 모두 다 플러스 급만 나오게 될 것이고 정상 저기압에서는 R은 음수가 될 것이며 정상 고기압에서는 두 개 다 같은 식이지만 다만 정상 고기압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한계가 있으므로 V는 무조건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알보다 작아야 한다는 이 식을 만족하는 한에서는 플러스근, 비정상 고기압은 마찬가지로 이거보다 크다는 조건 하에서 플러스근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네 개가 바로 남반구에서의 경도풍 방정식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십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지금 운동장 근사, 즉 호스킨에서는 정상 원형류에 대한 경도풍식은 이거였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 식을 가지고 V를 팔 번에서 구한 경도풍 공식을 사용한 것과 비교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식이라는 것은 원래 처음부터 V분의 V sub G는 일 더하기 에프알분의 V라고 하는 식에서 갖고 왔는데, 여기서 V라는 것은 곧 에프비 더하기 일분의 에프알분의 V 분의 V sub G랑 같습니다. 자, 아까 앞에 팔 번에서 R sub T라는 것은 곧 동쪽과 서쪽에서는 오백 킬로미터, 북쪽에서는 이백오십, 저기압에서는 남쪽에서는 알티는 무한대였고, 그리고 팔 번에서는 저기압 동쪽과 서쪽에서는 B는 십이 점 일, 북쪽에서는 십 점 오, 남쪽에서는 십오가 되었으므로 이것만 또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은 답은 북쪽에서는 서쪽과 동쪽에서는 십일 점 오사, 남쪽에서는 십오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고, 이게 바로 십오 번 문제에 대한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과 십칠 번은 생략하고 십팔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저기압을 통과하는 동안 바람이 시간당 십 도 비율로 순전하는 관측소에서 등압선의 곡률 반지름이 팔백 킬로미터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곳을 통과하는 공기 입자에 대한 유적의 곡률 반지름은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단 풍속은 초속 이십 미터라고 주어졌네요. 자, 일단 V는 곧 이십 미터였고 R sub S는 팔백 킬로미터, 그리고 시간당 십 도라는 것은 곧 십팔분의 파이에다가 삼천육백분의 일 radian per sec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책에서 라운드 T분의 라운드 베타라는 것은 곧 V 곱하기 R sub T 분의 일 빼기 R sub S 분의 일이랑 같은데, 그리고 여기서 R sub T라는 것은 곧 라운드 T분의 라운드 베타 더하기 R sub S분의 V의 분의 또 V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럼 여기서 풍향의 변화율이라는 것은 곧 시간당 십 도이기 때문에 이거랑 같은데요. 다만 아까 바람의 순전, 즉 시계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냥 간단하게 이거 넣고 또 V 넣고 R만 넣게 되면은 팔백오십이 킬로미터 나옵니다. 따라서, 따라서 십팔 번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팔백오십이 킬로미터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관측소 기준 동서남북으로 오십 킬로미터 부근의 바람 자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동쪽에서는 구십으로 십, 서쪽에서는 백이십 도로 사, 남쪽에서는 구십 도로 팔십, 북쪽에서는 육십 도로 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곳에 대한 수평 발산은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Del dot V는 라운드 X분의 라운드 U 더하기 라운드 Y분의 라운드 V인데요. 여기는 그림을 보시면은 각각 A, B, C, D가 있고 라운드 X분의 라운드 B라는 것은 곧 똑같이 백 킬로미터이므로 백 킬로미터 분의 유에이 빼기 유씨, 그리고 남북에서는 똑같이 백 킬로미터이므로 백 킬로미터 분의 유비 빼기 유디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수평에서는 원래 일로 가야 플러스인데 지금 일로 가기 때문에 다 마이너스가 붙었고요. 지금 B 같은 경우는 북쪽으로 가기 때문에 플러스, D는 남쪽으로 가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각각 백 킬로미터 분의 마이너스 십 빼기 마이너스 팔, 그리고 더하기 백 킬로미터 분의 이 빼기 빼기 이가 나와서 답은 이 곱하기 십 마이너스 오 승 per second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에 따라 이십 번 문제의 답은 바로 이 곱하기 십 마이너스 오 승 per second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 문제는 아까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이어지는데요. 이십 번 문제에서 주어진 풍속은 십 퍼센트 오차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가장 최악의 경우 수평 발사는 최대 몇 퍼센트 오차를 가지냐라고 물었습니다. 다시 그냥 발산 공식은 다음과 같고, 다시 아까 앞에서 주어졌던 풍속에다가 어디는 십 퍼센트를 더하고 어디는 십 퍼센트 빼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그냥 똑같이 하게 되면은 아까 앞에서 했던 거랑 무려 백십 퍼센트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 문제의 답은 바로 백십 퍼센트 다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바로 연직속도 계산하는 것인데요. 팔백오십 밀리바에서 기온 감률이 일 킬로미터당 사 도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어떤 장소에서 기온이 시간당 이 도 비율로 감소하고 또 바람이 서풍으로 십 미터 per sec로 불고 있다고 한 다음에 또 기온이 서쪽으로 갈수록 백 킬로미터당 오 도 감소한다는 분포를 보인다면은 팔백오십 밀리바에서의 연직속도를 간접적인 방법으로 계산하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일단 문제에서 팔백오십 밀리바에서는 일 킬로미터당 사 도 감소했는데 이게 곧 감마가 될 것이고, 어떤 장소에서는 시간당 이 도 감소했으므로 이것은 곧 라운드 T분의 라운드 T가 될 것입니다. 또 바람이 서풍, 즉 U는 십 미터 per sec, 또 서쪽으로 갈수록 백 킬로미터당 오 도 감소, 이것은 라운드 X분의 라운드 T가 될 것입니다. 자, 책에서 오메가는 곧 S sub P분의 일에다가 이거이고 이것은 곧 마이너스 rho G W랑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S sub P라는 것은 rho G 분의 감마 sub D 빼기 감마인데 이거를 대입하게 되면은 W는 마이너스 감마 sub D 빼기 감마 라운드 T분의 라운드 T 더하기 U 곱하기 라운드 X분의 라운드 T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과 같은 식에서 감마 D 빼기 감마를 구하게 되면은 감마 D라는 것은 곧 씨피분의 G라는 것으로 일 킬로미터당 구 점 팔 도 감소, 그리고 문제에서는 감마가 일 킬로미터당 사 도 감소이기 때문에 구 점 팔 빼기 사를 하게 되면은 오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켈빈 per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을 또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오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분의 이거 더하기 V 곱하기 이걸 하게 되면은 영 점 영영구육 미터 per sec, 즉 초속 영 점 구육 센티미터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 문제의 답은 바로 초속 영 점 구육 센티미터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대기역학 삼 장에 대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